왔어. 앉아. 그만둘 거야?
어떻게 알았어?
소식 전해주는 입 정도는 있어.
사람을 심어놓은 거야? 나도 못 믿어서?
너 그거 알아? 네가 아버지를 제일 많이 닮은 거. 현실을 보는 눈도 일을 헤쳐나가는 뚝심도.
갑자기 불러놓고 왜 그런 말을 해?
주초엔 올 거지?
생각 중이야.
네가 꼭 와줬으면 좋겠어.
들러리가 필요해? 행복한 가족처럼 보일?
난 네가 필요해. 너도 이제 선택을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.
선택?